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단 이 회 만에 넷플릭스 전세계 십 개국 일 위, 삼십칠 개국 탑텐에 오르며 센세이션을 예고한 드라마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넷플릭스가 디즈니 플러스 때문에 급해진 듯 보입니다. 지금까지 진행 중인 드라마는 번역과 더빙을 핑계로 특히 인도와 남미에 십 화 이후에 방영을 시작하던 방식을 갑자기 바꿔 바로 일 회부터 남미에 공개를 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남미에 공개되자마자 볼리비아, 브라질, 코스타리카, 과테말라, 온두라스, 니카라과, 파라과이, 페루, 살바도르, 베네수엘라까지 남미 십 개국에서 일 위에 올랐고 태국, 그리스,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총 삼십칠 개국에서 탑텐에 올랐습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계속 K드라마를 순위에 올리자 전세계 K드라마 팬들을 디즈니 플러스에 빼앗길까봐 노심초사 부랴부랴 넷플릭스가 태세 전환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동명의 인기 웹소설을 원작으로 한 엠비씨 금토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이 넷플릭스와 웨이브에 공개됐습니다. 이토록 치밀한 배신자의 후속 드라마로 편성된 지금 거신 전화는은 협박 전화로 시작된 정략결혼 삼 년차 쇼윈도 부부의 시크릿 로맨스 스릴러입니다. 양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위해 정략결혼으로 맺어진 백사언과 홍희주 커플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백사언은 완벽한 스펙을 갖춘 대통령실 대변인으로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지만 정작 아내 홍희주와는 어떤 대화도 감정적 소통도 없이 위태로운 결혼 생활을 이어갑니다. 어느 날 백사언에게 아내를 죽이겠다는 한 통의 협박 전화가 걸려오고 허울뿐이었던 부부의 삶이 한순간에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유연석이 최연소 대통령실 대변인 백사언 역을 맡아 냉철하고 차가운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을 그려내며 최수빈이 백사언의 비즈니스 아내이자 함묵증을 앓는 수어 통역사 홍희주 역을 맡아 섬세하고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입니다. 로맨스와 스릴러가 결합된 독특한 스토리와 의심과 진실의 경계를 넘나드는 지금 거신 전화는은 엠비씨 본 방송 외에도 넷플릭스와 웨이브에서 방영됩니다. 아직 아시아권 우리나라 시청시간도 안 잡히고 있어서 이 드라마는 아시아 시청시간이 본격적으로 잡히는 내일 이후 더 순위를 올릴 것으로 예측해 봅니다. 또 미국 영어권 이 드라마의 댓글 스레드에서 이 회 만에 엄청난 댓글이 쌓이고 있어서 조만간 영어권도 터질 듯 보입니다. 다음은 지금 거신 전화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 참 좋았어요. 납치범이 더 이상 말더듬이 없다는 걸 깨달는 순간 그게 그녀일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어. 하지만 이게 그냥 다크 코미디일 수도 있다는 걸 몰랐어.
와, 첫 번째 에피소드에 대해 이야기해봐요. 음악, 반전, 서스펜스. 좋았어요. 정말 좋았어요. 젠장 매주 기다리는 게 고문인 또 다른 쇼가 될 거예요. 그렇죠? 옛날식 한국 드라마를 보여주는군요. 정말 좋아요. 가짜 결혼을 소재로 한 두 드라마가 치열한 경쟁을 벌인다. 이번 주에 나올 트렁크. 세상에 첫 번째 에피소드에 푹 빠졌어요. 화면에 붙어 있었어요. 다음 에피소드가 너무 기대돼요. 좋은 시작, 모든 요소가 약간 다르게 느껴지는데 이 드라마에서 반복을 피하는 맥락에서 가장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에는 막장 요소가 약간 있었지만 줄거리의 예고편을 보면 막장 방향으로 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 드라마는 남주가 모두 뜨거운 강렬함이었고 여주가 모두 섬세한 강렬함이었던 옛날 K드라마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사원이 희주를 바라보는 방식만으로도 NETFLIX 멤버십의 가치가 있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유연석이 무정한 남편 역을 훌륭히 해낼 것 같아요. 그는 뭔가 특별한 게 없는 듯한 느낌이고 이 드라마의 시작 부분을 좋아할 것 같아요. 첫 번째 에피소드 너무 좋았는데 K드라마가 이런 종류의 쇼를 다시 선보일 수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 이런 종류의 상투적인 표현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효율적인 스토리텔링, 장르를 설정하고 우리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질문을 제기하고 대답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제가 처음 오 분 동안 이렇게 흥미를 느낀 마지막 시간은 악의 꽃의 첫 번째 에피소드였습니다. 채수빈이 왜 인기가 더 없는지 이해가 안 가요. 그녀는 연기하는 모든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해요. 이거 너무 기대돼요. 음모 속에 있는 가짜 커플이 너무 좋아요. 예고편을 보면 둘 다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드라마로 인해 NETFLIX 멤버십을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젠장 정말 대단한 파일럿 에피소드. K드라마 이렇게 설레인 지가 오래됐네. 둘 다 너무 잘생겼어. 채수빈이 인형 같아. 오, 첫 번째 에피소드는 환상적이야. 나는 화려함과 눈부심을 사랑해. 부인하지 않을게. 나는 허영심이 강한 여자야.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캐릭터 설정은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이 두 에피소드에 정말 감명받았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그들의 결혼이 사기 이상이라는 힌트를 줬어요. 하지만 그가 그녀에게 관심이 있었다면 왜 삼 년 동안 멍청한 놈처럼 행동해야 했는지 너무 궁금해요. 정말 이 드라마 기대돼요. 이 드라마를 한꺼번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느낌 오랜만에 느껴요. 좋아, 이건 이천이십사 년 제게 가장 스릴 넘치는 첫 이 화입니다. 코미디, 드라마, 서스펜스, 감정 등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잘 착륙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가 기다려집니다. 파일럿 에피소드에 이렇게 흥미를 느낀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재밌는 시작이네요. 어떤 상황에서는 크게 웃을 수 없을 것 같았는데 협박 장면은 정말 웃기네요. 그녀는 강해지려고 하고 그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해요. 줄거리를 뒤바꾸는 드라마를 좋아해요. 그리고 이 드라마도 그중 하나일 것 같아요. 너무 기대돼요. 정말 대단한 첫 번째 에피소드였습니다. 저는 이 쇼에 대한 설렘으로 말 그대로 흥분하고 있고 두 번째 에피소드가 기다려집니다. 이 에피소드의 시작 부분에서는 어디로 갈지 궁금했지만 그 반전이 저를 이 드라마에 완전히 매료시켰습니다. 시작해봅시다. 나는 푹 빠져서 매료되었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화는 훌륭한 일 화 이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남주에 대해 약간 확신이 없었지만 이 화에서는 특히 두 주인공 사이의 케미를 더 잘 볼 수 있었습니다. 플래시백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Oh my god, 드라마 오프닝 주말에 이렇게 사로잡힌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마 마지막은 도깨비였을 거야. 성적 긴장감, 쥐와 고양이 게임, 느리게 타오르는 일방적 로맨스. 난 흥분했어. 스포일러를 피하기 위해 티저를 읽거나 보지 않고 이 드라마를 기다린 내가 정말 자랑스럽다. 그들의 케미가 정말 좋다. 첫 번째 에피소드를 본 후 실망하지 않았다. 이미 빠져들었다. 가자. 처음 십 분을 보고 잠을 자겠다고 스스로에게 말했는데 그게 안 됐어요. 첫 번째 에피소드가 대단해요. 케미가 미쳤어요. 악의 꽃 이후로 로맨스 스릴러에 대한 가려움증을 긁어본 적이 없어요. 유연석에 대한 한 가지, 그는 여주인공을 마치 그녀를 삼킬 수 있는 것처럼 바라볼 거예요. 훌륭한 파일럿 에피소드.
저는 엠비씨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그들은 훌륭한 고품질 드라마를 제작해왔습니다. 슬프게도 그들의 드라마는 비키나 디즈니 플러스에 있으면 국제적으로 이렇게 빨리 인기를 얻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음, 뭔가 K드라마 침체를 깨는 걸 찾은 것 같아요. 방영 내내 잘 해주세요. 강제결혼, 은밀한 감정, 겉모습에 숨긴 멋진 여주인공. 오, 이건 제게 정말 많은 걸 가져다 주네요. 저는 많은 K드라마를 봤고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줄거리 전개를 보고 기쁩니다. 다음 에피소드가 기대됩니다. 여러분, 이 쇼는 흥미진진할 거예요. 정말 좋은 전제예요. 솔직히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한 그녀가 거짓말을 하면서 보인 감정적 반응은 매우 뛰어났습니다. 왜 그녀는 자신이 잡힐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지금까지 좋은 각본과 연기, 이거 정말 기대돼요. 좋은 드라마는 좋은 각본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이 훌륭한 캐스팅, 훌륭한 연출과 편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이 작품에 모두 모인 것 같아요. 오, 푹 빠졌어요. 여주가 환상적이에요. 두 주연을 처음 봤는데 지금까지 너무 좋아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미 더 많은 에피소드가 나왔다고 생각했고 아무것도 찾아보지 않고 이걸 켰어요. 맙소사, 제가 틀렸고 정말 빠져들었어요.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지금 당장 모든 에피소드를 올려주세요. 이거 좋았어요. 좀 어리석고 엄청 강렬해요. 사원과 희주의 케미가 화끈해요. 사원이 아내를 생각하는 마음이 생각보다 큰 듯 고양이와 진오리가 너무 기대돼요. 오, 정말 빨리 뜨겁고 강렬해지네요. 그 피 묻은 주먹이 날 비명지르게 했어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너무 터무니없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매주 봐요. 두 에피소드와 이백십일 개의 댓글이 이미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더 많은 사랑을 받을 만합니다. 줄거리가 좋아요. 이 쇼는 정말 빌어먹을 정도로 좋아요. 와우, 어머나, 그 괴로움, 줄거리, 엄청난 긴장감 정말 좋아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어떤 드라마의 미국 영어권 분위기를 알기 위해서는 미국 영어권 스레드의 초반 댓글 숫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벌써 엄청난 댓글이 쌓이고 있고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 드라마는 이미 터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대박 드라마 탄생 조짐이 보입니다. 이 드라마를 예의주시해야겠습니다. 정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